만물의 근원은 사고하는 물질이다. 사고하는 물질이란 근원적 상태에서 우주 공간의 구석구석까지 퍼지고 침투하고 충만해 있는 것이다. 사고하는 물질 속에 생겨난 사고는 생각한 그대로의 물질을 이루고 만들어낸다. 인간은 다양한 사물의 형태를 생각하고 그것을 근원 물질에 전달하고 그것이 생겨날 수 있도록 작용시킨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경쟁이 아니라 창조력을 활용하여 원하는 것의 이미지를 확실하게 그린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확고한 목표와 흔들리지 않는 신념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목표를 흔들리게 하거나 신념을 꺾이게 할 만한 것들은 모두 무시한다. 원하던 것을 확실히 손에 넣기 위해서는 그것이 찾아왔을 때 현재의 환경에서 주위 사람과 사물에 대해 행동해야만 한다. 부를 손에 넣어야 하는 정당한 권리. 가난함을 청빈이라고 하여 아무리 칭찬받는다고 해도 돈이 없다면 순조로운 인생을 살 수 없습니다. 또 충분한 돈이 없다면 자신의 재능이나 정신적 발전 가능성을 최대한으로 펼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신을 키우고 재능을 펼치기 위해서는 다양한 것들을 이용할 필요가 있고 그런 것들을 손에 넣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다양한 것들을 이용함으로써 지적 능력과 정신, 그리고 육체를 성장시켜 갑니다. 그러나 사회는 경쟁력이 없으면 다양한 것들을 이용할 수 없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지적 능력과 정신, 그리고 육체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선 부자가 되는 방법을 잘 알지 않으면 안 됩니다.
모든 생명의 목적은 성장해 가는 것이며 생명체는 모두 성장할 권리를 갖고 있으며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넘겨줄 수는 없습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살아갈 권리는 지적 능력과 정신, 그리고 육체를 활발하게 활동시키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자유롭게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권리라고 해도 좋을 것입니다. 그것은 결국 경제력을 갖는 것이라는 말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풍요로움이란 비유적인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풍요로움이란 적은 것으로 만족하거나 그것으로 족하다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것을 손에 넣을 수 있는데도 적은 것에 만족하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만물의 목적은 생명의 성장과 개화에 있으며 인간은 누구라도 생명의 활력이나 기품, 아름다움이나 풍부함을 가져다주는 대상을 손에 넣어야 합니다. 손에 넣지 않고도 만족한다면 그것은 신의 섭리를 거스르는 것입니다. 마음먹은 대로 살며 가지고 싶은 것을 모두 가질 수 있는 사람은 부자들 뿐입니다. 자유로이 쓸 수 있는 돈이 없다면 무엇이든 필요한 것을 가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생활 수준이 향상되고 사회가 너무나 복잡해진 요즘에는 지극히 평범한 인간이 행복한 생활을 하는데 아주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인간의 성공이란 되고 싶은 무엇인가를 성취하는 것이며 그것은 다양한 것들을 이용함으로써 그 꿈을 실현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자유롭게 이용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것들을 살 수 있는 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고 바라는 것은 절대로 나쁜 일이 아닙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는 바램은 보다 더 충만하고 결실이 많은 인생을 살고 싶다는 희망이며 그 희망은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지금 높은 이상으로 충만한 인생을 살고 싶다는 생각이 없거나 필요한 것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경제력을 바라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어딘가 삐뚤어진 사람이라고밖에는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들은 인생에서 보편적으로 추구해야 할 세 가지 목표로 건강을 지키고 지적 능력을 단련하고 정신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 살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중 어느 하나가 우선되거나 가볍게 여겨서도 안 됩니다. 건강, 지적 능력, 그리고 정신의 세 가지 중 어느 하나가 충분히 발휘되지 못하거나 제대로 표현되지 못한다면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없습니다. 정신만을 위해 살아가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고귀하다고도 할 수 없습니다. 지적 능력만을 단련하며 심신을 소홀히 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지적 능력이나 정신을 돌보지 않으면서 몸이 바라는 대로 살아간다면 불행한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런 불행을 겪은 후에 몸과 정신, 지적 능력을 조화롭게 모두 사용하는 것이 진정한 인생이라고 깨닫게 됩니다. 꿈이란 시험해보고 싶은 가능성이며 실행해보고 싶은 기능입니다. 인간은 충분한 음식과 입어서 편안한 의복과 따뜻한 집이 없다면 몸을 활발하게 움직일 수 없습니다. 몸을 위해서는 충분한 휴식과 기분 전환을 꾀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독서를 위한 시간과 여행을 떠날 기회를 갖지 못하거나 지적인 대화를 나눌 지식과 상대가 없다면 지적 능력을 충분히 키울 수 없습니다. 정신이 살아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돈이 없다면 사랑은 달아나 버리고 맙니다. 인간의 최대 행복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정신적, 물질적으로 풍요로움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사랑을 가장 자연스럽고도 자발적인 형태로 표현하는 방법은 준다는 행위입니다.
주지 못하는 사람은 남편이나 아버지로서 사회인 또는 인간으로서 역할을 다할 수 없습니다. 다양한 것을 이용함으로써 인간은 몸을 움직이고 지적 능력을 키우고 정신을 펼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자가 되는 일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부자가 되는 방법에 모든 주의를 기울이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학습 중에서 가장 고귀하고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혹시라도 이 학습을 소홀히 한다면 자기 자신과 신과 인류에 대한 의무를 소홀히 하는 것이 됩니다. 인간으로서 신과 인류에 대해 자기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으로 발휘하는 것 이상의 큰 봉사는 없기 때문입니다. 부를 손에 넣는 단 하나의 법칙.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과학적 법칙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대수나 산수와 마찬가지로 객관적이고도 명확한 과학적 지식입니다. 부를 얻기 위한 과정에는 일정한 법칙이 작용해서 그것들을 배우고 지킨다면 부자가 될 수 있는 것이 물리적 사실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돈이나 자산은 확실한 방법에 따라 모든 일에 매진한 결과로서 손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확실한 방법에 따라 행동하는 사람은 의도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풍요로워지고 그와 반대로 그 법칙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노력해도 또 아무리 유능하다고 해도 돈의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 같은 일을 하면 같은 결과가 나오는 것이 자연의 섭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확실한 방법에 따라 행동하기만 한다면 누구라도 틀림없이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야기하는 내용을 차근차근 읽어보면 이 말에 거짓이 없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부자가 되는 것은 환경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그렇다면 어느 도시의 주민은 쓰고 남을 정도의 부를 손에 쥐고 있는데 가까운 이웃의 주민은 가난한 채로 살게 되는 상황이 일어날 것입니다. 하지만 어느 지역이나 부자와 그렇지 못한 사람이 섞여 살고 있습니다.
같은 도시에서 같은 일을 하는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가난한 채로 살고 다른 한 사람은 부자로 산다고 한다면 부자가 되고 못 되고를 결정하는 주된 요인은 환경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환경에 따라 유리함과 불리함은 있겠지만 같은 지역에 같은 일을 하는 두 사람 중 한 사람은 날개를 단 듯한데 다른 한 사람은 전혀 그렇지 못한다면 부자가 되는 것은 확실한 방법에 따라 행동한 결과라고 보는 것이 타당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 확실한 방법에 따라 행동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재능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재능을 갖춘 사람이 가난한 채로 살거나 재능이 없는 사람이 부자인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부자가 된 사람들을 조사해보면 모든 면에서 평범하거나 다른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뛰어난 재능이나 능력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은 갖지 못한 재능이나 능력을 지니고 있어서가 아니라 확실한 방법에 따라 행동한 결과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살펴본 바에 의하면 부자가 된다는 것은 확실한 방법에 따라 행동한 결과라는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확실한 방법에 따라 행동하면 그 결과가 풍요로워지고 같은 일을 함으로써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면 그것을 따라하기만 하면 누구나 반드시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객관적이고 명확한 과학적 지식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확실한 방법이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 해도 소수의 사람들만이 실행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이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그럴 염려는 전혀 없습니다. 타고난 성격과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생각하고 이해하는 능력은 필요합니다. 단, 타고난 능력에 대해서라면 이 책에 쓰인 내용을 읽고 이해할 수 있는 정도이면 확실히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환경이 결정적인 요인이 아니라는 사실에 대해서도 이미 언급했습니다. 그렇다고는 해도 장소는 확실히 중요합니다. 사하라 사막 한가운데에 가지 않으면 달성할 수 없는 사업도 있을 것입니다. 같은 일을 하는 누군가가 부자가 될 수 있다면 당신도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같은 도시에 사는 누군가가 부자가 될 수 있다면 당신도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반복하자면 이것은 특정한 일이나 직업을 선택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같은 일을 하는 옆 동네 사람이 가난한 채로 산다고 해도 모든 일, 모든 직업에서 부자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좋아하는 일이나 마음에 맞는 일, 그리고 재능을 키울 수 있는 일을 한다면 크게 성공할 수 있을 것이고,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일을 한다면 더욱 잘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 지역에 맞는 일을 한다면 큰 성공을 거둘 수도 있을 것입니다. 부자가 될 수 있는지의 여부는 특정한 일에 달린 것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확실한 방법에 따라 행동하는지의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하여 같은 지역에서 같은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은 수입이 늘고 있는 반면 자신은 전혀 그렇지가 못하다면 그 원인은 상대와 같은 방법으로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본이 없기 때문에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지금은 돈이 없어도 확실한 방법을 갖고 행동한다면 부자가 되는 첫걸음, 자본을 손에 넣기 위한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습니다. 자본을 손에 넣는다는 것은 부자가 되기 위한 첫 번째 과정인 동시에 확실한 방법을 갖고 행동할 때에 반드시 얻을 수 있는 성과이기도 합니다. 설사 지금은 손에 쥔 자본이 없다고 해도 자본을 손에 넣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마음에 맞지 않는 일을 하고 있다면 어울리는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장소가 부적절하다면 좋은 장소로 옮기게 됩니다. 지금의 일, 그리고 지금의 장소에서 시작해서 확실한 방법을 갖고 행동하여 성공을 향해 나아갑시다.
부를 손에 넣는 단 하나의 법칙 핵심 정리. 만물의 근원은 사고하는 물질입니다. 사고하는 물질은 근본적으로 우주 공간의 구석구석까지 퍼지고 침투하고 충만해 있습니다. 근원 물질 속의 사고는 그 사고가 그려낸 대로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인간은 자신의 생각 속에서 물질의 형태를 만들어내고 그 생각을 근원 물질에 전달하여 자신이 생각한 물질이 만들어지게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인간은 경쟁이 아니라 창조력에 의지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경쟁심과 무관하며 창조력으로 가득 찬 무형의 존재와 조화를 이룰 수 없습니다. 인간은 자신에게 주어진 축복에 대해 진지하고도 생생한 감사의 마음을 간직함으로써 무형의 존재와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감사의 마음은 인간의 정신과 무형의 존재를 하나로 묶어줍니다. 그렇게 해서 인간의 생각이 무형의 존재에 전달됩니다. 인간은 지속적이고 깊은 감사의 마음을 통해 무형의 존재와 하나가 됨으로써만이 창조적인 존재로 남을 수 있습니다. 인간은 자신이 갖고 싶은 것, 되고 싶은 일, 되고 싶은 것의 이미지를 분명하고 확실하게 그려야 합니다. 그 이미지를 확실하게 지켜가면서 이 모든 것을 허락한 신에게 깊이 감사해야 합니다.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은 자신의 비전을 확실히 하고 그것이 현실로 주어진 데에 대해 진지하게 감사하는 일에 자신의 여가 시간을 써야 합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마음속에 비전을 확실히 새기면서 흔들리지 않는 신념과 마음에서 우러나는 감사를 표현하는 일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형의 존재에 인간의 비전을 전달하고 창조력을 움직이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창조적인 힘은 자연계의 성장이나 산업적 그리고 사회적 질서가 만들어낸 기존의 경로를 통해 작용됩니다.
인간이 이미지로 그린 모든 것은 이 가르침을 따르고 흔들리지 않는 신념을 가진 사람에게 확실히 전달될 것입니다. 그리고 원하는 것은 기존의 유통 경로를 통해 인간에게 올 것입니다. 자신을 향해 오는 것들을 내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으려면 인간은 행동해야 합니다. 그리고 행동하는 것만이 그를 현재 위치보다 큰 존재로 만들어줍니다. 인간은 자신의 비전을 실현하여 부자가 되겠다는 목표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매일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은 모두 성공적인 방법으로 그날에 맞춰야 합니다. 인간은 모든 사람들에게 자신이 받은 것 이상의 가치를 돌려줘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모든 거래가 삶을 보다 풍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보적인 사고를 지켜나감으로써 주위 사람들에게 발전적인 생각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가르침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틀림없이 부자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얻게 될 부는 자신들이 그린 비전의 명확함, 목표의 확고함, 신념의 강도, 그리고 감사의 깊이와 정확히 비례할 것입니다.